안녕하은, 오늘도 방긋 웃으세요. 하은님이 당다라다라당. 그리고 전 영상에 까먹고 못했던 반모자, 이번에 처음 한 반모자 나와요. 모두 다 안녕. 모두 다 안녕. 비니랑 비밀이 안녕. 그럼 다음 편에서 시작. 얘들아, 사실 내가 경찰인데 미수가 마비야. 시단 좀 하자. 알겠어, 자투할게. 뭔 소리야, 내가 경이라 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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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거든?
하, 그냥 쏴버리고 싶군.
시스템 오류, 큐즈팀 승리. 음? 뭐지? <laughs> 뭐하징? 여러분, 자고 올게요. 아니, 배고프다. 밥 먹고 올게요. 안녕하온. 오늘 소식 시간에 킨 집순이 하은님이 당따라뜨장. 유림이 오늘 생일이구나. 오구오구 선물로 홍보해줄게. 그리고 안녕 여주라고 부를게. 담빙 안녕. 응? 코코야, 다 정확하게 말해봐. 생일이 아니라규? 야야야야야, 유림아, 뭐야 너? 그거 너 무, 무섭다. 음, 그러면 사과문 탄자 부탁해. 후덜덜덜. 네, 그럼 꺼요. 어? 제가 존경하던 지은님? 와, 대박 존경한데 저한테 반신이라도 거셨나요? 아님 오해하신 거예요? 네? 잠시만요. 제 반모자 중에 지은이란 반모자가 있긴 한데 뭐지? 아, 그게 너였어? 아. 안녕. 음, 솔직히 처음엔 열 명이었는데 이젠 백 명 가고 싶다. 그럼 꺼요.